오, 예진 좋다.
아, 네,
재현이 형, 재현, 재현이 형, 재현, 재현.
나이스!
아, 까비. 어, 까비, 까비. 준서, 준서, 계속 써, 계속 써. 재현, 재현 좋아, 재현 좋아.
아, 맞아. 준혁이 형 좋았는데.
야, 앞에서부터 가드. 아, 수비 좋다, 수비 좋다. 뚫리면 안 돼, 현성.
오우씨.
왜 느리네.
아니죠.
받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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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줘.
네, 아까 애들보다는
수비가 빡.
확실히 확실히.
와우, 잘했다.
나이스!
와헤이!
나이스. 확실히 확실히.
아, 진짜 술 먹고 싶어.
누구?
걔네랑 한 명이랑.
야, 니 스타일 물어볼까? 저기 나 이즈로 애들이랑 아까 물어볼까?
파파고랑 파파고 계속 해봐야겠어.
My style.
너무 잘한다.
아, 제발 준서야 수비.
에이, 되겠냐.
아, 내 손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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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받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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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줘. 걸어, 걸어. 오케이.
까야지. 바로 올라와.
엔드, 엔드. 준서야, 엔드. 왜 현성이가 양. 지역이 너무 차가운데?
아니야, 다
수비가 너무 안 돼. 걸어줘, 걸어줘, 걸어줘. 저 준서야, 너가 걸어줘. 아, 왜 안 해?
백코트 백코트.
아, 말. 뒤에, 뒤에. 현성 뒤. 뒤에, 뒤에. 맨이야?
매니아.
파울했나 보다. 네. 공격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은데. 야, 이런 거 먹.
완전 당했다, 완전 당했어.
엔드 라인에서는 맨 하지 말지. 형, 줘야지.
일단
패스, 패스. 얘야, 패스.
준서, 준서. 까비, 까비.
씨, 여기 있잖아. 막아, 막아, 막아.
예준이 형 가, 예준이 형 가.
아이, 진짜.
이거는 한 명 쏠러 가야지.
좀 멋지야.
이렇게 할 경기가 아닌 것 같은데.
아. 예준. 아니, 재현이 형 왜 이렇게 잘해? 재현이 형 수비 다 나갔네.
뭐야?
뭐야, 이거. 아, 따라가!
리바, 리바.
리바 따! 아, 뭐 하는 거야?
어이씨.